아, 렉. 아, 빨려 들어간다. 아,
개지랄 수고요.
이거 다 없다 버렸냐?
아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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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개놀래라, 이씨.
아, 박쥐 나왔나 보네.
아야. 아, 여기도 존나 어두워, 근데.
틀이 없어.
아, 여기 사람들 이거 그려져 있는 액자가 지금.
아, 씨발, 놀래라.
뭐야, 뭐야, 뭐야. 너 뭐였는데 쟤 저렇게 바뀌었어?
하지 마, 이 새끼야.
뭐.
에이, 나 갈 거야.
아, 정신없어, 씨발.
아, 존나 어렵네, 진짜. 아, 씨.
뭐야, 이거.
어!
안녕하세요, 아저씨.
뭐야? 뭐야?
왜 안 때려? 아, 직원분이시네, 직원분이시네. 형, 형 안 힘들어요? 형, 힘들죠?
뭐야, 이거. 어, 뭐야?
어쩌라고.
아, 뺐다, 씨발.
굶어.
아니, 집에 밥 있어, 상우가.
그럼 그거 먹어.
그니까, 조금만 덜 공격적으로 말할 수 없을까?
응. 여기 있잖아, 멍청이 새끼야.
어디 있어, 어디 있어?
여기 있잖아. 여기를, 뒤를 봐, 병신아.
이거 어디야?
여기, 여기. 여기.
이게 어디 있었는데?
있잖아, 여기 지금. 안 보여, 이거?
아, 그 어디 있었는데, 그게?
여기, 여기.
안 지워지던, 안 보이던데, 이거? 어쨌든 그거 줘보세요.
아니, 여기 지금 사물함 하나 열려있잖아. 여기 두 번째 칸에 있었다니까?
이게 아래카 말하는 거 아니야? 이게?
그래, 거기 두 번째 칸. 아니? 위에서 두 번째 칸.
이거?
아니. 여기서 밑에, 여기, 이거, 여기, 아이씨. 자, 내가 문 닫히는 거 있지?
어.
그럼 칸 몇 개 남어?
하나. 이거, 이렇게 조그만,
두 개 남잖아. 위, 아래 하나씩 있잖아.
그러니까, 이렇게 해서 위아래 말한 것이?
뭔 소리 하는 거야?
그래.
어.
그럼 두 칸, 위에서 두 칸이면 어디야? 가운데잖아.
어.
거기 있었다고.
붙어 있었어, 거기에?
그냥 거기 떡하니 세워져 있었는데요?
내 화면 없었는데? 지금 어디 있어? 지금 어디 있어?
지금?
어.
내가 말했던데.
없어, 내 화면에! 진짜 없음!
버건가?
내 화면에도 안 보여.
어.
여기 있는데.
얘가 마법 쓴 거야, 이거. 이거 얘 화면 보이네.
난 새로 갈래. 니들은 어디로 갈래?
아니, <laughs> 그거 하나 열면 끝나는 거 아니야?
몰라? 난 새로 가고 싶어. 너희는 어떡할래?
아니, 그게 새로 가는 게 아니라 상우가, 일단 진정해.
응.
아, 숲 좆까. 바다가.
난 여기. 내가 봤을 땐 새야. 새가 자유의 상징이잖아. 뭐야, 쟨 절로 가버렸네. 박지수 갔는데? 나도 간다.